안녕하세요, 더기네입니다. 요번에 요트, 부산에서 요트 경기장, 아 경기장이 아니다, 요트 경기장에 요트 투어라는 데가 있더라고요.
근데 사람 없으면 우리밖에 없네.
음, 그래서 요트를 가격을 뭐라 해서 여기였던가? 거기서 오만 원 하는 가격이 단돈 만원,
구천구백 원.
구천구백 원에 행사예요. 대박이죠? 진짜 구천구백 원. 와, 팔 번. 우리 일단 팔 번이거든요. 계류장.
사람들 다 있다.
음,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대박이다. 요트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의 대표 여행지 아니겠습니까? 일단 내려가 볼게요. 우리는 예약을 해놔가지고 팔 번 찾아서 가야 됩니다. 아, 이런 거겠네, 이런 거. 어, 뭐, 어마어마하네. 음, 일단 가봐야지. 요런 게 있습니다. 요트. 요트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 사람들 오면은 이제 요트 타는 재미로 여기 있네. 팔 번. 여기다. 승선. 음. 게스트 여기네. 음.
음. 아, 좋은데?
음.
요트가 다 깨끗하네.
다 깨끗하네. 일단 전화해 봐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일단은 팔 번은 여기다. 우리가 예약했는 데는 팔 번. 고객 무료 음료도 있고 뭐 있네. 이렇게 일단 요렇게 돼 있습니다. 어, 요트 괜찮다. 가격 진짜 혜자 아닙니까? 혜자 만원.
그러니까. 슬리퍼도 있고.
주간에는 만원이고 이제 야간에는 만 오천 원이 아니다. 얼마나 겠지? 만 오천 원? 좀 비싸더라고요. 저녁에는 좀 더, 조금 더 비싸요. 야, 이런 거 구경하기 일단은 그 우리가 예약했던 거를 먼저 확인을 하고 여기 탑승을 대기하네요. 요렇게. 어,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다 대기합니다. 이제 우리는 또 카카오 승선 대기 장소라고 이렇게 깃발 두 개 딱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로 가시면은 다 주차장이거든요. 쭉, 음, 쭉 주차장이라 가지고 주차 대시고 여기 오시면 됩니다.
왜
그리고 그 여기 보시면 현장에서 그 요트 타다라는 매표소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그 매표소에 또 현장 결제하면 좀 더 비싸더라고요.
요렇게, 야, 요렇게 타는, 타는 구간입니다. 요렇게 여기가 타는 구간이에요. 타는 구간. 가봅시다. 타보러. 나 오늘 처음 타보거든. 어? 어, 엄청 많네. 나, 나 오늘, 오늘 처음 타본다.
어디서 이렇게 다 오나 싶을 정도.
전구 방방하고 나 통역에 한번 타보고.
아, 옛날에 욕지도 타봤다.
응, 이거 처음 타본다.
어릴 때.
부산은 처음 타본다. 이렇게 따라, 따라서 들어가면 됩니다. 따라가자.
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우르르. 이 요트 한 배에 한 둘, 넷, 여섯, 넷, 열, 몇 명 정도 타노? 이제 타러 갑니다. 이거 보는 재미도 있네. 이게 다 업체 이름 아이가, 업체 이름. 조심하고. 우리는 진짜 카카오네. 진짜 카카오네. 다른 거에 비해서 어, 저렴한 거 보니까 작다. 작지만은 새 겁니다.
네. 아직 갈아 신지 말고.
응. 응. 요렇게.
아까 여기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대표자분.
여기 양말 들고 몇 번 해야 돼?
응? 응. 요렇게 신발을 갈아 신고 이제 들어가는가 봐요.
다 놓죠? 다 아, 아직 다 안 왔습니다. 저희 설명 한번 드리, 자, 설명 한번 드릴게요.
여기 설명을.
저희 앞에 있는 이제 슬리퍼 신고 오실 건데, 남자분들은 회색이랑 검은색 신으시면 되고요. 여자분들은 주황색이랑 초록색깔 신으시면 되고, 이제 신던 신발은 슬리퍼 자리 그대로 놔두고 오실 거예요. 이제 올라오시면은 바로 조끼를 드릴 거거든요. 이 조끼 입는 건 쉬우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앞면, 글자가 있는 곳이 앞면이고요. 여기 뒷면이에요. 앞면 통째로 목 뒤로 넘겨요. 이렇게 목 뒤로 이렇게 넘겨요.
어,
넘겨서 여기 앞면이랑 뒤에 줄이 하나 있거든요. 앞면이랑 줄 사이로 팔만 넣으시면 돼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똑같이 여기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어,
그리고 조끼에 보시면 여기 노란 줄 있죠. 이거는 당기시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혹시나 나가서 화장실 가고 싶으신 분은 저희한테 말씀하시면 저희 설명드릴게요.
당기면 안 된다. 응.
자리는 이제 위, 이 층이랑 앞쪽이랑 있거든요. 이 층으로 가실 분은 오른쪽으로 가셔서 왼쪽에 바로 계단이 있어요. 거기로 올라가시면 돼요. 자, 신발 갈아 신고 올라가실게요.
신발 갈아 신자. 이거 검정색.
맞아.
요렇게 딱 하나 신고.
신발 놓고 하나 했다가?
신발을 어디 여기 놔둔다는 건가?
어, 이거 조심해야겠다. 이거 쑥 떨어지네.
여기 놔둬?
응. 저 봐봐.
회색이랑 검정색.
응.
뭐가 떨어져?
떨어, 훅, 훅.
오.
우와. 이야, 재밌네. 일단 한 개씩 들고, 한 개씩 한 개씩. 응.
어, 타고 있.
올라가, 올라가 봐. 응. 올라가서, 응, 한 개씩 들고, 여기 앉아, 여기, 여기. 어, 여기 앉으면 된다. 정면은 뜨거울, 뜨거울 것 같은데?
그니까.
이렇게 앉아가지고, 어?
뒤로 가나, 이거? 이렇게 뒤로 가지 않나?
응.
여기는 그냥.
응.
뒤로 가면 멀리 나잖아.
탑승을 하고 난 뒤에, 이렇게 다 이렇게 다 탑승합니다. 이제 앉아서.
이게 음료수도 있잖아.
응? 응. 앉아서 이제 기다리면 돼요.
움직여도 되나?
음, 이제 출발하면은 이제 한 시간 동안, 우리 가성비 좋은 게 한 시간 동안 이렇게 탈 수 있다라는 게. 음, 배가 다 틀리네. 이게 또 카카오 자체가 또 생긴 지 얼마 안 됐어. 봐라, 우리, 우리가 타는 배랑 반 정도 차이 난다, 크기가. 맞지? 큰 건 엄청 크네.
큰 배가 제일 안 움직이긴 할걸?
음, 느낌도 안 날걸? 큰, 큰 배는.
우영 엄청 많이 하다 보면 안 치네.
음. 이제 출동합니다, 출동. 요렇게 이제 갑니다. 음.
분위기 좋네.
위에 경치 볼 수 있지. 이제 간다, 간다, 간다. 출동한다, 출동한다. 오, 움직인다. 움직입니다, 이제. 야, 오호, 간다.
이제 진짜 좀 재밌다.
어, 간다.
뭐 하나도 안 치지 않아?
음, 야. 제일, 우리가 제일 앞에 있거든요. 이렇게. 아. 네 곳을 가잖아, 네 곳. 우리가 설명서를 보니까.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이제. 분위기 좋다. 맞지?
응.
이거는 뭐, 가성비 진짜 좋다. 무조건 꼭 여행지에.
와, 노래까지 나온다, 이제.
이야, 이제 노래가 나오네요.
달달.
어.
여기가 또 광안대교 아이가, 광안대교. 해운대에 꼭 오시면은 꼭 요트를 타보셨으면 좋겠네요. 야, 진짜 분위기 좋고 재밌고. 야, 이 요트 사업 하시는 분들 진짜 많네.
응. 오빠 이거 이거 보기 잘했지?
음, 시원하네.
<laughs> 추울 것 같지?
나도. 음. 이야, 사람들 이거 요트 스타일이 다 틀리네.
되게 깨끗하긴 해.
이야, 물렁물렁.
와,
우와. 일단 여기는 광안대교. 광안대교를 보고 계십니다. 어, 요 앞에는 발리라는 요트네요. 발리. 이 한꺼번에 다섯 시에 또 우르르 가네, 맞지? 다 같이 가네, 다 같이.
같이 같이.
발리라는 업체. 저쪽에 이름 뭐야? 뭐 이름이 다 있네.
전 엄청 세게 가는 것 같아.
어. 이야, 우리는 발리 따라갑니다, 발리. 어.
오, 재밌다, 재밌다.
<laughs>
아, 근데 밤에도 재밌겠다, 맞지?
음, 딱 이 시간이 딱 좋은 것 같아. 다섯 시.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낮에는 엄청 더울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파도 좀 친다, 근데.
음, 파도 좀 치네. 바람 좀 부네.
들어올, 돌아올 땐 더 치겠.
음. 이게 또 광안대교를 요렇게 뒤편으로 또 보게 되네.
예, 겨울 밤 돼야지 멋있거든요.
이야,
밤 돼야.
그쵸. 밤 되면 이 야경.
노래 선곡이 다 좋아요. 정면으로 또 바람 맞는 뒤. 이야, 아주 좋다. 대박이 대박. 아, 이건 뭐 영상으로서 담아줄 수가 없네. 꼭 한번 와보시면 대박이다, 대박. 경치 좋고 분위기 좋고. 야, 좋네요.
아, 여기 너무 시원하다.
음.
여기가 하이라이트네.
어, 노래도 엄청나게 <laughs> 너무 좋은 노래밖에 안 틀어준다. 여기 사람들이 다 이제 모이는 장소인가 봐요. 멀리 왔다. 여기가 해운대가 같던데, 해운대 앞에.
갑니다. 여기 사진 찍는 장소 또 명당이 명당인가 보네. 명당이 <laughs> 사진 찍기 좋은 장소를 데리고 왔다.
사진?
이쁘네, 이렇게 보니까.
어.
야, 딴 나라 같아.
아, 저거 뭐야? 앞에.
이제 속도를 좀 줄이는데 밑에 왔거든요. 왔는데 여기 보시면은 또 무료 제공을 해드립니다. 음료수. 노래도 부를 수 있는가 봐. 요 안에 노래 기, 노래 기계도 있네. 야, 여기 있습니다. 또 사람들이 또 대기해서 앉아서 이렇게 앉아가, 음, 이제 간다 간다 간다.
아, 근데 아까 이렇게 안 들리지 않나?
앉아서 이렇게. 와, 이렇게 뒤로 갑니다. 막 잡고 와. 오, 이 층도 있는데. 이 층. 야, 사진, 사진 찍는 사람 진짜 많습니다. 요렇게. 와, 이렇게 다. 여기 일 차적으로 끝내고 이 차 또 다른 지역에 또 다른 구역에 가가지고 또 하는 것 같네.
근데 여긴 아직 한 군데잖아.
음.
그 다음 주 여기
어제는 구천구백 원에 또 서비스가 사진을 찍어줘요. 이렇게 사진을 줍니다. 사진을.
내 많이 나오는데.
어, 사진을 줘요. 야, 또 잘 못 나왔다 싶으면은 <laughs> 개별적으로 문자 보내가지고,
어. 내가 한 번 더 얘기해서 그래. <laughs> 해주면 안 돼요?
음, 음, 해주시더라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요트 투어 코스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요트 경기장 갔다가 마린시티 갔다가 동백섬 갔다가 광안리 해수욕장 갔다가 수변공원 이렇게 끝내요. 우리 광안대교 왔잖아 벌써.
응.
이제는 광안리 해수욕장 갔다가 수변공원 이렇게 갑니다.
수변공원도 유명하잖아.
어, 이제 이거 가면은 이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코스만 남았네. 야, 저 배는 또, 또 다르네. 저쪽에 있는 요트는 다 요트가 스타일이 다 틀리네. 아, 여기 봐라. 요트 스타일 봐라. 다 틀려. 요트 가, 가야도, 가이가? 요트 가이? 요트 가이도 가시네요.
아, 근데 뭔가 확실히 서 있으면 너무 많이 움직여.
음, 여기 서 있으면 진짜 많이 흔들려. 밤에 오면 또 서비스가 틀려요.
불꽃, 불꽃. 여긴 엄청 많이
불, 여기는 이제 오전, 오후 여기 서비스고, 저녁 서비스는 이제 불꽃쇼 하는.
저 찍는 거 보니까 우리도 같이 찍자.
아, 인사하고 있잖아. 보이나?
<laughs> 저희도 손 흔들고 있으니까 나도 찍고 같이 찍고 있다. 같이. 우리 같이 찍고 있다, 맞지? 괜찮죠? 괜찮죠? 같이 찍어도 괜찮죠? 이렇게. 이야.
인사 저거 쇼츠 올려줘.
<laughs> 이게 또 찍어줘야지. 근데 연예인 아니냐 이거? 누구시지? 네, 마무리를 하네요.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들어가요. 해 떨어졌다, 맞지? 해 떨어지니까 춥네, 추워.
여기는 바로 안 나온다.
음. 야, 재밌었다.
나름 나쁘진 않아.
음, 나쁘지 않네. 한 연인들이나 가족이나 한 번쯤은 꼭 부산에 오면은 코스다.
저녁이, 저녁도 궁금하긴 하네.
음, 무조건 와야 될 코스다. 아깝지 않다.
한 번씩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파티 같은 거 해도 좋겠다.
어, 음. 이런 것도 막 해주네. 야, 요트가 우리나라에 이렇게 요트가 많아? 야, 참 많다, 많아. 이거 요트 봐라, 요트 봐라. 요트 엄청 크네. 야, 이거 크네. 이 개별적인 다 요트. 와,
돈 모아서 요트로 투자하는 사람도 많겠다, 맞지?
많지, 많지.
갈매기 안녕.
간다.
재밌게 놀았니? 이러면서.
갈매기, 갈매기도 인사해주네, 갈매기. 갑니다, 이제. 우리 자리를 찾아서 가자.
자,
어, 이제 불 켜졌다.
불 켰다.
어, 불 켜졌다. 이제 저녁, 이제 저녁 되니까 불 켜주네.
이제 야간 시작이다, 야간.
보트에 이제 불이 켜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주차한다, 주차.
이거는 엄청 빠르게 생겼다, 맞지? 이 요트는.
크니까. 이 주차한다, 주차.
주차장이 주차장.
저, 저기 조명 켜나 보네, 밤에.
음, 우리 주차장이 주차장.
저기도.
저녁에 또 매력이 있겠지, 또 따로. 예, 도착하자마자 이제 신발을,
선착산에서 찍어야겠다.
어? 선착장 안에서 찍어보자. 이제 반납을 하고, 반납을 하고, 어, 알아서 하세요.
감사합니다.
찍자마자 어, 적응이 안 된다.
카카오 리뷰 이벤트. 여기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한 잔하고 참여 방법 이렇게 되네요. 뭐 부산 요트 카카오라고 텐불 한 개 또 준다. 일단은 요트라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트 괜찮네요.
저기 뭐 있노?
음, 오늘 재미, 재밌었습니다.
저기서 먹는다.
잘 놀았어요. 또 가고 있는데 또 다음 분이 또 다음 손님이 또 이렇게 차례대로 와, 어, 이렇게,
저 아저씨 맞지?
드릴 거예요.
어, 이렇게 안내까지 해주네 여기는.
뒤쪽으로 이렇게 붙어주세요.
어, 조심해, 조심해, 조심.
이렇게.
어?
찍지 말고 가서 찍어.
응, 응. 이렇게. 와,
여기 진- 엄청 친절하신데.
어, 여기 이렇게 안내까지 해주네.
엄청 친절한데, 여기.
음. 여기 마이크까지 맞지? 카카오는 아직까지 조금 신규업체라서
대충, 대충 하는 약간
여기는 이렇게 좀 경력이 좀 쌓인 <laughs> 여기, 여긴 경력이 좀 쌓인 쌓인 곳.
좀 잘하네, 말.
근데 가격이 또 틀리겠지. 뭔가 어, 고수의 느낌이 딱 느껴지네.
보수의 느낌. 좋겠다.
음. 아, 저렇게 하네. 제일 앞에 있는 요트들이 다 마, 마이크 하네.
잘하는, 잘하는 좋은 데는 다 앞에 있네.
잘하네. 어, 다. 응, 가자, 가자, 가자. 또, 또, 또 대기하고 있어.